전유진 소속사 변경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 수십억 원대 광고 계약이 주된 이유였나? 그녀의 결정적인 선택 뒤에 숨겨진 이유가 마침내 공개되었다. 1. 전유진의 충격적인 행보, 소속사 변경과 수십억 원대 광고 러브콜의 상관관계. 트로트계의 샛별 전유진이 최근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을 맺으며 업계 전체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소속사 이동을 넘어 그녀의 커리어 전체를 새로운 국면으로 이끄는 결정적인 분기점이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계약을 기점으로 그녀에게 수십억 원을 훌쩍 넘는 규모의 광고 제안이 폭발적으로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은 이 결정 뒤에 숨겨진 전략적 이유를 짐작하게 합니다. 실제로 광고업계에서는 전유진을 주목하는 시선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위치가 이미 단순한 신인 가수를 넘어 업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광고계 관계자들은 그녀의 강점으로 별표 별표 10대부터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 별표 별표를 꼽습니다. 다양한 연령대가 그녀의 음악을 지지하기 때문에 브랜드 입장에서 그녀를 모델로 기용하는 것은 곧 안정적인 매출 효과와 강력한 홍보 효과를 보장받는 것과 같습니다. 1.1. 왜 하필 지금 전유진인가? 진정성과 신뢰의 힘. 그동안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활동했지만 전유진이 지금 광고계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그녀가 가진 맑고 순수한 이미지와 세대를 아우르는 호소력이 광고주들에게 차별화된 매력으로 작용했다고 분석합니다. 그녀의 인격적 매력과 진솔한 무대 매너가 대중에게 줄 수 있는 별표 별표 신뢰감 별표 별표를 뒷받침하며 이는 단순한 노래 실력 이상의 브랜드 가치로 이어집니다. 새 소속사의 체계적이고 공격적인 전략과 팬 콘서트 소식이라는 호재가 맞물리면서 그녀의 시장 가치는 가파르게 상승했고 이제 광고 시장에서도 별표 별표 믿고 쓰는 얼굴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대를 통합하는 스타, 광고계의 새로운 모델 제시. 전유진의 광고 시장 진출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기존에는 트로트 스타들이 특정 연령층에만 집중된 모델로 소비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전유진의 사례는 트로트도 대중 브랜드와 결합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세대 통합형 마케팅. 그녀는 별표 별표 세대를 통합하는 스타 별표 별표라는 독특한 정체성을 바탕으로 식품, 생활용품, 금융, 화장품 등 전 연령대 소비자와 접점을 가질 수 있는 산업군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광고주들은 그녀를 통해 브랜드 신뢰도를 제고하고 세대 간극을 허무는 마케팅을 펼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팬덤의 선순환, 새 소속사 계약 후 팬덤의 반응 역시 별표 별표 이제 제대로 된 지원을 받을 수 있겠다. 별표 별표며 폭발적입니다. 팬덤의 단단한 결속은 광고 효과를 배가시키며 브랜드 입장에서는 팬덤 주도형 마케팅이라는 이점을 누리게 됩니다. 3. 개인의 성취를 넘어선 장르의 위상 변화. 전유진의 소속사 이동과 광고 시장에서의 약진은 그녀 개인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 전체의 위상을 달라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전유물이 아닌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대중음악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장기 비전, 새 소속사는 단발적인 광고 계약에 그치지 않고 전유진을 하나의 브랜드로 발전시키려는 장기적인 비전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활동과 상업적 활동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한 토대를 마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장 동력, 전유진의 성공은 앞으로 다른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긍정적인 파급력을 주어 트로트 산업 전체의 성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소속사 이동은 수십억 원대 광고 계약이라는 눈에 보이는 성과를 넘어 신뢰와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장기적인 커리어 전략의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트로트와 광고, 팬덤과 대중문화를 잇는 새로운 핵심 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유진 세대 통합형 스타 도약, 광고계 러브콜과 새 소속사 전략이 만드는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판도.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하며 광고계의 폭발적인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 소식은 그녀의 개인 커리어를 넘어 한국 가요계와 광고계 전반의 판도를 뒤흔드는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수십억 원을 훌쩍 넘는 광고 제안 규모는 전유진이 이미 별표 별표 단순한 신인 가수를 넘어 업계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세대 통합형 스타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변화의 핵심에는 별표 별표 전유진이 가진 맑고 순수한 이미지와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 별표 별표이라는 독보적인 매력, 그리고 새 소속사의 체계적이고 공격적인 브랜딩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전유진의 세대 통합형 스타로서의 브랜드 가치가 광고 시장에서 어떻게 구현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분석하고 팬 콘서트라는 대형 이벤트를 통한 팬덤 결속과 시장 가치 증명 전략을 해부합니다. 나아가 그녀의 성공이 기존 트로트 산업의 관습을 흔들고 장르 위상을 어떻게 재정립하는지에 대한 궁극적인 시사점을 전망하며 글을 마무리합니다. 1. 광고계가 주목하는 세대 통합 스펙트럼.
전유진이 광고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가장 큰 이유는 그녀가 가진 별표 별표 세대 통합형 스타 이 별표 별표라는 독특한 정체성에 있습니다. 전 연령대 소비자 접점 확보, 전유진의 팬층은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폭넓게 분포되어 있으며 이는 특정 연령대에 집중되는 일반적인 연예인 팬층과 차별화됩니다. 광고주 입장에서 이는 식품, 생활용품, 금융, 화장품 등 전 연령대 소비자와 접점을 가질 수 있는 모든 산업군에서 안정적인 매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미지의 진정성과 신뢰 자산, 광고 관계자들은 그녀의 이미지를 별표 별표 맑음과 진정성 별표 별표로 요약합니다. 이는 단순한 외모가 아닌 별표 별표 꾸준한 성실함과 진솔한 무대 매너에서 비롯된 신뢰도 별표 별표입니다. 브랜드 신뢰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로서 그녀는 별표 별표 단순히 인지도만 높은 스타가 아닌 믿고 쓰는 얼굴 별표 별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장기적 통합 마케팅의 핵심축, 일부 기업들이 별표 별표 전유진을 중심으로 오프라인 매장과 온라인 플랫폼을 동시 활용하는 통합 마케팅 전략 별표 별표를 세우는 것은 그녀의 팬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세대 간극을 허무는 연결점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2. 팬 콘서트, 팬덤 결속과 시장 가치의 구체적 증명. 새 소속사의 가장 공격적인 전략 중 하나는 팬 콘서트라는 대형 이벤트를 통해 팬덤을 결속시키고 그녀의 시장 가치를 수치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브랜드 협력의 기회장, 팬 콘서트는 단순히 공연을 넘어 팬덤 규모와 파급력을 수치로 확인할 수 있는 지표로 작용합니다. 대형 공연장을 채우고 온라인 화제성을 폭발시키는 것은 별표 별표 그녀를 모델로 선택한 브랜드에게 긍정적 이미지로의 환원 별표 별표를 보장하는 강력한 시그널이 됩니다. 실제로 일부 광고주가 팬 콘서트 일정에 맞춰 캠페인 론칭 시기를 조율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델 제시, 기존 트로트 가수의 콘서트가 특정 세대 중심이거나 제한적 규모에 머물렀다면 별표 별표 전유진은 세대를 넘나드는 팬덤으로 대형 공연장을 채우는 새로운 길 별표 별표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3. 트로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와 장르 위상 재정립. 전유진의 사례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산업 전체의 구조적인 변화를 촉진하는 기폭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대 한정 음악 프레임 해체, 그녀의 광범위한 광고 참여는 별표 별표 광고계가 이제 트로트 장르를 세대 한정 음악이 아닌 대중적인 콘텐츠 별표 별표로 인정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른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더 많은 상업적 기회를 열어줄 수 있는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브랜드로의 진화, 새 소속사의 전략은 별표 별표 단발적인 인기 가수가 아닌 지속 가능한 브랜드 가치 별표 별표로 전유진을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음악적 활동과 상업적 활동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이 모델은 앞으로 한국 대중문화 산업에서 핵심 참고 사례가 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소속사 이동과 광고계 진출은 세대 간의 간극을 허물며 트로트의 위상을 재정립하는 중요한 흐름입니다. 그녀는 이제 별표 별표 광고와 음악, 팬덤과 브랜드를 잇는 핵심 축 별표 별표로 떠오르고 있으며 그녀의 다음 행보에 따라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판도가 결정될 것입니다. 전유진이 세대 통합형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브랜드 충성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광고 캠페인 콘셉트, 제품군, 핵심 메시지, 광고 방식 포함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전유진의 세대를 통합하는 스타 전략, 새 소속사 팬 콘서트 광고 삼각편대가 만드는 메가 브랜드의 탄생. 트로트 가수 전유진의 새 소속사 계약과 팬 콘서트 준비는 그녀를 별표 별표 수십억 원대 광고 러브콜 별표 별표를 받는 업계 아이콘으로 단숨에 격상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K트로트 장르의 세대 간 경계를 허물고 대중 브랜드와 결합할 수 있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는 별표 별표 구조적 변화 별표 별표의 신호탄입니다. 맑고 순수한 이미지, 세대를 아우르는 호소력, 그리고 단단한 팬덤 결속이라는 세 가지 강점이 새 소속사의 체계적인 전략과 맞물려 전유진이라는 메가 브랜드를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전유진의 세대 통합형 스타 전략이 광고 시장과 K트로트 산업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을 분석하고 그녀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다음 핵심 과제를 제시합니다. 1. 전유진 브랜드의 핵심 가치, 세대 통합과 신뢰 자산. 전유진이 수십억 원대의 광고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이유는 별표 별표 세대 통합형 스타의 별표 별표라는 그녀의 정체성에서 비롯됩니다. 세대별 스펙트럼의 독보적 확보, 전유진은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폭넓게 분포된 팬덤을 가지고 있어 광고 시장에서 극히 드문 경우입니다. 이는 식품, 생활용품, 금융, 교육 등 전 연령대 소비자와 접점을 가질 수 있는 산업군에서 그녀를 대체 불가능한 모델로 만듭니다. 진정성 기반의 신뢰 자산 구축, 광고주들이 가장 중시하는 별표 별표 신뢰감 별표 별표는 전유진의 맑고 순수한 이미지, 꾸준한 성실함, 그리고 진솔한 무대 매너에서 비롯됩니다. 이 별표 별표 신뢰 자산 별표 별표는 단순한 인지도를 넘어 브랜드 충성도를 강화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며 광고 모델로서의 장기적인 가치를 보장합니다. 2. 소속사 전략의 선순환 구조, 팬 콘서트를 통한 브랜드 가치 증명. 새 소속사의 전략은 단순한 스케줄 관리를 넘어 팬 콘서트를 브랜드 가치 증명의 지표로 활용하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팬덤 규모와 파급력의 수치화. 팬 콘서트는 전유진의 팬덤 규모와 결속력을 별표 별표 실질적인 수치, 매진, 온라인 화제성, 별표 별표로 확인할 수 있는 지표로 작용합니다. 이는 별표 별표 광고주에게 믿고 투자할 수 있는 근거 별표 별표를 제시하며 광고 캠페인 론칭 시기를 콘서트 일정에 맞추도록 유도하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팬덤 주도형 마케팅의 활용. 팬덤이 콘서트 소식과 광고를 자발적으로 공유하고 홍보하는 움직임은 광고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전유진은 이 과정에서 별표 별표 광고주 팬덤 대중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 별표 별표를 수행하며 팬덤 주도형 마케팅이라는 이점을 브랜드에 제공합니다. 3. K트로트 산업의 구조적 변화, 세대 한정 꼬리표를 떼다. 전유진의 성공 사례는 트로트 장르 자체의 위상과 시장 규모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대중 브랜드 결합의 촉매제 역할. 과거 트로트 스타들이 특정 연령층에 집중된 광고 모델로 소비되는 경우가 많았다면 전유진의 사례는 트로트도 전 세대 대중 브랜드와 결합할 수 있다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녀는 별표 별표 트로트의 대중적 인식을 중년층의 음악에서 세대 통합의 음악 별표 별표로 바꾸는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에게 기회 확장. 전유진의 광고 시장 진출 성공은 다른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긍정적인 파급력을 줍니다. 광고계가 트로트 장르를 대중적인 콘텐츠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으로 트로트 산업 전체의 상업적 기회를 확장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은 새 소속사와의 계약을 통해 별표 별표 단발적인 인기 가수를 넘어 음악 팬덤 광고를 잇는 지속 가능한 메가 브랜드 별표 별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는 개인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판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세대를 통합하는 스타 이미지와 신뢰 자산을 극대화하기 위해 그녀가 출연해야 할 첫 번째 대형 광고의 제품군과 해당 제품이 광고주에게 가져다줄 가장 큰 전략적 가치를 제안해주세요. 전유진의 수십억 러브콜 뒤에 숨겨진 전략, 세대 통합형 스타의 미래 청사진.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새로운 소속사 계약과 팬 콘서트 준비라는 두 가지 호재를 발판 삼아 광고 시장에서 수십억 원대 러브콜을 받는 별표 별표 업계 아이콘 별표 별표로 급부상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별표 별표 전유진이 가진 세대 통합형 스타 이 별표 별표라는 독보적인 정체성과 새 소속사의 체계적이고 공격적인 전략이 시너지를 낸 결과입니다. 그녀의 행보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며 한국 가요계와 광고계의 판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별표 별표 전유진의 세대를 아우르는 호소력 별표 별표 이 광고 시장에서 왜 독보적인 가치를 지니는지 분석하고 새 소속사가 추진하는 브랜드화 전략의 구체적인 핵심, 그리고 전유진 사례가 트로트 산업 전체에 미치는 긍정적인 파급력을 심층적으로 탐구하며 글을 마무리합니다. 1. 광고계의 핵심 수요, 세대 통합형 스타의 독보적 가치. 광고 관계자들이 전유진에게 수십억 원대의 광고 섭외를 쏟아내는 이유는 단순히 인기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녀가 가진 별표 별표 세대 간극을 허무는 상징적 의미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깨끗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 별표 별표는 브랜드에게 가장 안정적인 투자처로 작용합니다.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의 폭넓은 팬덤, 전유진의 팬 스펙트럼은 광고 시장에서 극히 드문 경우로 식품, 생활용품, 금융, 교육 등 전 연령대 소비자와 접점을 가질 수 있는 산업군에게 동시 다발적인 마케팅 효과를 제공합니다. 이는 매출 상승뿐 아니라 브랜드 신뢰도 제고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별표 별표 최적의 카드 별표 별표입니다. 신뢰 자산으로서의 진정성, 광고주들은 단순히 인지도가 높은 스타가 아닌 장기적으로 안정된 이미지를 유지할 수 있는 신뢰도를 원합니다. 전유진이 무대에서 보여준 꾸준한 성실함과 진심은 별표 별표 믿을 수 있는 가수 별표 별표라는 인식을 쌓았고, 이 인식이 광고 시장에서 강력한 신뢰 자산으로 작용하여 장기 캠페인 모델로 검토되는 핵심 이유가 됩니다. 2. 새 소속사의 전략적 설계, 가수를 넘어 브랜드로. 새 소속사는 전유진의 커리어를 단순한 활동 확장이 아닌 별표 별표 브랜드화 별표 별표를 목표로 체계적으로 설계하고 있습니다. 팬 콘서트는 이 전략의 핵심 기폭제 역할을 합니다. 팬 콘서트의 전략적 활용. 팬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덤 규모와 파급력을 수치로 확인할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가 됩니다. 대형 공연장을 채우는 성공적인 팬 콘서트는 별표 별표 광고주에게 믿고 투자할 수 있는 확실한 데이터 별표 별표를 제공하며 캠페인 론칭 시기를 조율하게 만들 정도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통합 마케팅 전략의 중심축, 소속사는 별표 별표 오프라인 행사, 콘서트, 별표 별표와 온라인 플랫폼 활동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팬층 전반을 겨냥하는 통합 마케팅 전략을 추진합니다. 팬덤의 자발적인 공유 및 홍보는 광고 효과를 배가시키며 전유진을 광고주, 팬덤, 대중을 연결하는 독보적인 핵심 축으로 자리매김시킵니다. 3. 트로트 산업의 위상 변화, 세대 한정 음악의 경계 붕괴. 전유진의 광고 시장 진출 성공은 개인적 성취를 넘어 트로트 장르 자체의 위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장르의 대중적 확장 촉진, 기존 트로트 스타들이 특정 연령층에만 집중된 모델로 소비되는 경우가 많았다면 전유진의 사례는 트로트가 대중 브랜드와 결합하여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진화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트로트를 세대 한정 음악이 아닌 대중적인 콘텐츠로 인정하는 광고계의 인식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신세대 트로트 가수에게 새로운 기회 제공. 전유진의 성공은 앞으로 다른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더 많은 상업적 기회와 새로운 성장 모델을 제시하는 긍정적인 파급력을 줄 것입니다. 그녀는 개인적 성공을 넘어 장르 자체의 위상까지 높이고 있는 셈입니다. 전유진의 소속사 이동은 단순한 계약 변경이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에서 트로트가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핵심 콘텐츠로 자리 잡는 구조적인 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팬들과의 신뢰, 소속사의 전략, 그리고 본인의 꾸준한 노력이 맞물린다면 그녀의 커리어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무대에서 지속 가능한 빛을 발할 것입니다.